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2일입니다. 뉴스를 잠깐 봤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가자 지구를 무상으로 미국 소유로 할 것이다. 지금의 미국의 그 연방주가 50개국이라, 50개 연방주라고 해서 별이 50개입니다. 그러면은 가자 지구가 미국의 그 연방국가로 되면은 별이 51개가 돼요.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앞으로 9개 주를 더 국가를 추가해야 된다. 그래서 성조기에 별이 지금의 50개지만은 60개가 돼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가자주의 지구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중동 지역에 전쟁이 났다고 하면은 가자지구, 가자지구, 가자지구 계속 전쟁이 일어나고 또 휴전이 됐다 일어나고 휴전이 됐다 일어나고 늘상 세계의 전쟁의 불구덩이였습니다. 거기를 미국이 가자 지구를 통째로 흡수, 통일을 해서 미국 소유로 땅을 만들면 중동 지역에 평화가 옵니다. 그리고 홍해라든가 아덴만 같은 항만도 미국 소유로 하든지 아니면은 가자 지구를 미국 소유로 하게 되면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공격을 쉽게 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 아덴만이라든가 홍해 주변에 있는 국가는 다른 중동 국가로 강제 이주를 하도록 압박을 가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면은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를 옛날에 콜럼버스가 무인도를 개발한 것처럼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로 완전히 이주를 시켜서 그 아덴만 홍해 항만을 공격하는 무리들을 근본적으로 못하도록 하고 그 지역을 미국이 그 땅을 소유하도록 그런 권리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왜냐? 맨날 그 전쟁 전쟁 해가지고 가자지구 때문에 미국에 그 지원해가지고 돈이 들어간 것만 해도 그 땅을 사고도 남아요. 미국이 그 가자지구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미국이 지원한 그 무기 돈을 계산하고 아덴만 홍해의 후티 공격으로 군사적으로 공격을 많이 하느라고 돈이 엄청나게 들어갔다. 그러니까 가자지구 땅을 사고도 돈을 사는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갔다. 그러니까 미국이 가자지구의 땅을 무상으로 가져갈 권리가 있다. 그리고 후티 반군 그쪽에도 아덴만 홍해 지역을 완전히 다른 지역으로 이주를 시키고 전부 다 내쫓고 미국 땅으로 소유를 하면은 중동 지역에 평화가 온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제가 수없이 얘기했습니다. 그 방법은 미국 대통령 중에서 트럼프 대통령만이 할 수 있는 특유의 권리가 있는 분이다. 미국 대통령 중에서 트럼프만이 할 수 있다. 그렇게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하고 트럼프 대통령 생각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그쪽에도 그 나토 국가 중에서 미국이 한 국가를 소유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우크라이나 그 나토 국가들이 그 러시아하고 전쟁이 일어나면은 미국이 자동 개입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나토 국가 중에서 그 미국이 엄청난 돈을 들여서 군사로 무상 지원을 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도 미국 소유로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우크라이나에 사는 주민들은 그대로 살고 땅만 미국으로 소유를 하고 100년 후에 평화가 찾아오게 되면은 다시 돌려준다는 조건으로 100년 계약을 맺어서 그렇게 하게 되면은 100년 동안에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니면은 영원히 미국 땅으로 하고 우크라이나 국민들만 살 수 있는 특별한 미국의 연방 국가로 특별법을 만들어서 우크라이나의 주권을 손상하지 않고 지금의 우크라이나 주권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땅만 미국이 소유하든지 아니면은 나토 국가 중에서 그 러시아와 가까운 나라를 하나 사든지 아니면 소유를 해야 된다. 그 나토 국가의 미국에서 군사 무상 지원을 한 돈만 해도 나라 하나를 사고도 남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무상으로 나토 국가 중에서 뭐 한 나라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 다음에 그 항만, 그 있잖아요. 그 뭐 그린랜드라든가 뭐, 그 항만도 미국으로 하고, 그래야 러시아하고 나토하고의 분쟁이 영원히 없어지고 영원한 평화가 온다. 나토 지역이 미국 국가가 하나, 연방 국가가 있게 되면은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키지 못하잖아요. 나토 국가가 같은 나토 방위 국가가 되기 때문에 자동 개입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러시아도 함부로 넘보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나토 간의 전쟁이 항상 일어날 염려가 있는 지역은 미국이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나토 국가 중에서 항만이라든가 나라를 하나 가져갈 권리가 있다. 그동안에 미국이 나토에 지원한 군사 지원이 나라를 하나 사고도 남는 돈이다. 공짜가 어디 있느냐. 그렇잖아요. 지금의 전 세계가. 공짜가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토 국가 중에서 미국의 한 나라를 가지고 갈 권리가 있다. 그동안에 군사적으로 지원한 돈이 얼마나 많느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그 러시아하고 일본하고 거기에 그 중간에 있는 그 열도들의 전쟁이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러시아하고 그 일본의 사이에 있는 그 열도를 하나 미국 소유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러시아가 일본을 침략하지 못하겠죠. 그리고 일본하고 러시아 그 사이에 있는 분쟁 지역에 있는 그 열도를 미국의 연방주, 그러니까 별이 하나 더 첨가가 됐죠. 연방주로 미국이 소유하게 되면은 대만이라든가 동남아시아의 평화가 옵니다. 거기서 미국이 그 나라를 하나 거기 만들어 놓으면은 러시아, 중국을 완전히 견제하고 북한도 견제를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전쟁을 억제하는데 좋은 영향이 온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한 방법이 가장 좋은 최선의 방법이다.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미국에는 이거는 법도 아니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해서 시위를 하고 데모를 하고 democracy 데모를 하고 시위를 할 것이 아니라 깊은 생각을 해보면은 정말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최고의 묘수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다. 그게 이제 신의 한수라고 하는 것이 바둑에서 나온 얘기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지요. 그래서 바둑에서 가장 좋은 수, 신의 한 수다. 그게 패착이 아니라 실패하는 그 시작이 아니라 승리하는 패착이 아니라 패착이 아니고 승착이다. 그 이제 바둑에서 얘기하면은 패착이라고 하면은 그 자리에 놓으면은 바둑이 지는 자리가 지는 시점이 된다. 그 얘기인데 거기 패착이 아니고 승착이다 그러면 그 자리에 바둑을 두면은 이길 확률이 높은 장수다 할 때 승착이라고 합니다. 그 반대말이 패착이지요. 그게 이제 바둑에서 유래된 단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으로 그 대기 보면 아덴만, 그 다음에 홍해, 그 다음에 저쪽에 그 뭐 운하 그런 지역도 분쟁 지역이잖아요. 그런 지역의 주변에 있는 나라를 전부 다 이주를 시키든지 무인도로 이주를 시키든지 중동 국가 중에서 그 주민을 받아서 완전 이민을 시키고 그 아덴만 홍해 주변에 미국이 거기에 땅을 전부 다 소유를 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지요. 툭하면 아덴만 홍해에서 후티 반군이 공격하고 거기에 들어간 미국에서 원조한 돈만, 군사 지원한 돈만 해도 그 나라를 다 사고도 남을 만큼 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을 미국이 가져갈 권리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고 저 생각하고 똑같습니다. 그렇게 돼야지만은 전쟁이 영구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과 같이 환경 파괴가 돼가지고 점점 물가가 올라가고 점점 국제사회가 관세 전쟁, 경제 전쟁, 땅 차지 전쟁, 패권 전쟁, 경제 전쟁, 생존 경쟁, 계속 앞으로 전쟁이 지역적으로 그게 전쟁이 일어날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영구히 전쟁을 막기 위해서는 그 방법이 최고다.
앞으로 점점 더 전쟁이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지역적으로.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그게 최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를 들어보니까 외국의 코코아 생산이 안 돼가지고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우리나라 초코파이, 초콜릿 이런 게 10% 가까이 올라간답니다. 그게 147%나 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10%를 인상해도 남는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라에서 관세를 낮추어준다. 그러니까 관세를 낮추어준다는 것은 말하자면은 국가의 돈을 투하를 시키겠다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석유라든가 석유값이 지금 다운됐잖아요. 석유값을 안정하기 위해서 유류세를 많이 낮추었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관세도 똑같은 의미가 되는 거예요. 관세를 낮춥니다. 관세를 낮추면은 그 외국에서 코코아를 비싸게 들여오지만은 관세가 그걸 커버해 준다는 얘기지요. 관세, 예를 들어서 코코아가 147%나 올라가지고 10만 원에 사서 들어왔는데 요즘에는 20만 원이래야 산다. 외국의 코코아 값이 올라서. 그러면은 우리나라 들어올 때 관세를 20만 원 받았는데 10만 원으로 낮춰준다. 그러면은 이 20만 원에 예전에 수입을 해오는 값으로 똑같이 가지고 올 수가 있죠. 그러니까 물가가 안정됩니다. 그러니까 국가에서 세금으로 낮춰준다. 세금 투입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국가에서 관세를 덜 받는다는 것은 세금을 덜 받겠다 하는 것은 세금으로 물가 안정을 투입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휘발유라든가 경유 같은 경우에도 지금의 그게 예전 대로 만일에 세금을 낮추지 않고 그대로 세금을 받으면 엄청 비싸지요. 그러니까 나라에서 받을 세금을 낮춰주고 그 기름값을 안정시키는 거하고 똑같은 맥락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우리나라에서 135개 관세 혜택을, 세금 조정 혜택을 해서 물가 안정에 기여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확대를 하면 좋겠지만은 나라의 그 세수가 점점 줄어들고 세금을 거기에다만 투입을 해서 쓰게 되면은 경제 발전이 안 되고 경제 발전이 뒷걸음질 후퇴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수는 점점 들어오는 게 경제 발전이 안 돼가지고 경기가 나빠가지고 나라에 걷어들이는 세수, 세금은 들어오는 것이 없는데 그 그 적게 들어오는 세금을 또 관세에다 투입하고, 그 다음에 그 유류세에다가 더 낮추어서 세금을 갖다가 투입하게 되면은 나라 그 경제 발전이 잘 안 됩니다. 내수 촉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보니까 최고입니다. 최고 수준의 대통령이다. 세계에서 그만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대통령은 없다. 그래서 내가 옛날에도 트럼프 대통령은 최고의 사업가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사람이라는 게 한번 한다고 그러면은 해야지, 그 여론에 떠밀려서 아니면은 국민들의 저항에 의해서 좌절되는 것은 그 큰 사람들의 그 대권으로 정치를 하는 사람으로서는 적절하지 않다. 거기에서 멈추고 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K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거기에 비교를 많이 했습니다. 옛날에. 그렇잖아요. 의료개혁을 옛날에 역대 대통령은 의료개혁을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의료개혁을 한다, 의사를 증원한다 그러면은 의료계에서 들고 일어났다네. 아유, 큰일이다. 여기서 하지 말자. 이게 말이 되느냐. 그래서 우리나라 윤석열 대통령은 의료개혁을 하기 위해서 1년, 2년 가까이 계속 돼지가 직진하는 것처럼 저돌적으로 한 사람은 역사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 탄핵이 기각이 되든 인용이 되든 그 역사는 늘상 얘기가 날 겁니다. 2024년, 25년도에 윤석열 대통령이 의료개혁을 그때 하려고 했는데 결국은 뭐 뭐 때문에 못하고 어떻게 됐다. 이런 얘기가 앞으로 2100년, 2050년, 2060년대에 그 의료 문제가 다시 또 대두고 돼가지고 뺑뺑이가 돌리고 의사가 적어서 의사 하나 채용하는데 10억, 20억, 50억을 준대도 1년에 연봉을 오지 않는다. 그렇게 되게 되면 또 사회 문제가 돼가지고 좌담회 할 때 2024년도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 의료개혁을 하려고 했는데 뭐 뭐 때문에 뭐 어떻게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전두환 대통령 때 그게 이제 의료 정원제를 시작해가지고 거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우리나라 역사상에서 가장 소신껏 있고 K 트럼프 대통령으로 비교를 하면서 많이 인구에 해자되었던 얘기를 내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좋은 아이디어, good idea고, 지금의 그 미국의 그 연방주가 50개 연방 국가입니다. 그래서 별이 그 미국의 그 깃발, 그걸 갖다가 미국의 깃발을 갖다가 우리는 성조기라고 합니다. 별 성자 써요. 그래, 별이 50개가 들어가 있다. 그래서 50성조기라고 하는데, 앞으로 가자 지구를 51개 주 연방 지역으로 하게 되면은 별이 51개가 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기는 지금에는 현재는 별이 50개지만은 가자 지구를 미국이 소유하게 되면 51개. 그렇게 해서 여러 군데를 더 갖게 되면은 별이 60개가 된다. 그래서 60조, 60성 성조기가 된다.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대로 맞습니다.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